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나이롱바둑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실전에서 정말 실수하기 쉬운 그러한 바둑 사활 문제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그럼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화면에 보이는 여기 있는 흑돌을 살려야 되는 그러한 문제입니다. 과연 어떻게 두어서 흑을 살릴 수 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여러분, 이러한 장면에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수, 왠지 이곳 가만히 일선 내려 빠지는 순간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릴 수 있을 것처럼 보이실 겁니다. 그 이유는 백이 지금 이곳으로 치중을 들어오면 흑이 이곳을 연결을 하고요. 자, 이곳으로 이렇게 파오를 하게 된다면 흑이 이곳을 먹여치기 하고 이렇게 단수치는 순간 이 돌이 여기가 착수금지기 때문에 연결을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처럼 두게 되면 흑이 살았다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우신데요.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흑이 이곳으로 뻗게 되면 백이 치중 들어가지를 않아요. 이 형태가 참으로 재밌는 게 뭐냐면 일선 이곳에 돌이 내려 빠져져 있기 때문에 백은 지금 이곳으로 오히려 흑집을 없애는 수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곳을 막으면 급소 치중당하는 순간 이거는 흑돌이 잡히니까 흑도 이런 식으로 두면 마치 이게 맛보기 형태로 흑이 살아가는 것 같지만 백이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게 되면, 자, 이쪽을 두면 급소 치중당해서 흑이 잡히고요. 이곳으로 두어도 찔러 들어가는 순간 흑돌이 잡히게 되어 이것은 안타깝지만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뻗는 수 정답이 아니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이 수가 안 된다면 이번에는 왠지 이곳부터 한번 두어 가보고 싶은 마음이 문득 드실 겁니다. 자, 이 수 왠지 상당히 있어 보이는 수인데요. 자, 이곳으로 두면 이렇게 두어서 마치 이곳을 때려내면 이런 식으로 패라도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허황된 수 있게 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곳으로 두게 되면 백이 지금 뭐 이거 끊어가는 수보다도 이런 식으로 일선으로 들어가는 수가 좀 더 재밌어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하면 백도 연결을 합니다. 그리고 흑이 이곳으로 이렇게 내려 빠지면 여기 급소 자리를 없애는 거예요. 먹여치는 수수는 이미 백돌이 연결이 되었기 때문에 흑이 안 되고요. 그러니까 흑 입장에서도 이곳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여기서 백이 또다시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흑이 지금 이곳을 잡아먹지만 다시 한번 대따내는 순간 흑돌이 너무나도 쉽게 잡혀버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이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로 두는 수도 왠지 패라도 만들 수 있을 것 같지만 패도 안 되게 그냥 흑이 잡혀 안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많은 분들이 그렇다면 여기서 왠지 이런 식으로 젖혀가는 수가 그나마 제일 좋은 수가 아니겠느냐. 왜냐면 이렇게 젖히면 이때 이렇게 패를 만들 수가 있으니까 이러한 패턴으로 한번 두어 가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때려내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거 계속 패가 유지될 수도 있을 것 같다. 하지만 문제가 뭐냐면, 자, 지금 이거 영, 형태를 보시면 이쪽 두고 또다시 이렇게 때려낼 수가 있겠지만 문제는 여기서 백이 지금 아주 단순하게 아주 단순하게 흑을 잡는 수가 있죠. 자, 그 수가 바로 어디입니까? 지금 이곳으로 이렇게 찔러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쉽게 흑돌이 잡히는 것 같아요. 자, 이쪽으로 연결을 하면 같이 연결을 합니다. 급소를 두어야 되는데 단수 치고 찔러 들어가면 흑돌이 잡혀요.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이거 찔러 들어갔을 때 그럼 여길 먼저 이렇게 급소를 좀 치중 들어와 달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급소 치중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여길 연결을 하면 이렇게 밀고 들어갔을 때 지금 당장 이곳이 자충이기 때문에 흑돌이 쉽게 잡혀 역시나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이 살아가는 것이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 그렇다면 지금 이 장면에서의 정답 과연 어디가 될까요? 이 장면에서의 정답은요, 바로 이렇게 호구를 치는 수가 기가 막히게 좋은 수인데요. 자, 이 수가 좋은 이유, 일단 백 입장에서는 이곳을 무조건 치중 들어가 보고 싶지 않습니까? 여기 치중 들어왔을 때 흑도 연결하는 건 백이 이렇게 들어가서 흑이 잡히는데 흑이 여기서 기가 막힌 수가 또 준비되어 있죠. 여기로 집을 만드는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치 백이 이곳을 끊어오는 순간 흑돌이 걸려 들었겠구나라고 지금 착각이 될 정도인데요. 흑은 이 돌 단수당한 흑 한 점을 이렇게 연결하는 순간 지금 이 모양 자세히 보십시오. 백이 지금 이곳 자충입니다. 여기도 자충이죠. 양쪽을 못 들어와요. 그래서 뒷수 연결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 백이 이곳으로 두게 된다면 지금은 상황이 달라졌죠. 여길 두고 찔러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었을 때 아주 깔끔하게 흑이 살아가게 되어 성공이 됩니다. 이번 영상의 정답, 사실 많은 분들이 실전이라면 이곳을 일감으로 떠올리셨을 거예요. 이곳 왠지 이런 식으로 들어와야지만 백이 될 것 같은데 문제는 뭐냐면 이곳으로 이렇게 집을 없애러 오면 여길 먹여치는 순간 착수금지로 흑이 살아가기 때문에 백이 걸려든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은 이곳으로 두게 되면 백도 이런 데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쑥 밀고 들어가는 수가 가장 좋은 수순입니다. 자, 지금 이쪽으로 두면 이곳으로 밀고 들어가는 거죠. 자, 연결하면 치중 들어가서 흑이 잡히고요. 이곳 두더라도 이렇게 찔러 들어가면 흑이 잡혀 역시나 이것은 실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흑은 여기서 어떠한 멋진 수가 있었죠. 사실 지금 정답도를 말씀드리기 전에 그럼 이렇게 두는 수도 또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수는 요 수법 같은 아주 재미난 수법으로 좀 잘 안 돼요. 자, 이곳으로 두어 가봤자 이쪽 뻗으면 지금 이쪽 찔러 들어가고요. 단수 치면 있고 대따내는 수가 흑돌이 걸려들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흑을 살릴 수 있는 그 유일한 묘수, 그 수가 바로 어디였습니까? 요런 식으로 호구 치는 수가 여기 있는 흑돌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는 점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